동네의 작은 서점 앞 낡은 자전거를 타고 한 할아버지가 도착합니다. 평범한 옷차림에 평범한 어른이었습니다. 서점 안 열 살 소미가 책 한 권을 들었다 놓았다 하며 망설입니다. 뒤에서는 복지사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본 일조 할아버지는 서점 주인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
제가 저 아이의 책값을 대신 지불하겠습니다.
밖에서 일조 할아버지를 기다리고 있는 소미와 복지사. 자연스럽게 세 사람은 서점 근처 벤치에 같이 앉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정말 제가 읽어도 되나요?
물론이지. 그런데 그렇게 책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니?
책을 읽으면 다른 세상에 들어간 것 같아요. 제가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모험도 할 수 있고. 언젠가는 저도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책을 쓰고 싶어요.
책을 쓰고 싶다고? 멋진 꿈이구나. 작가가 된다는 건 내 마음속 이야기를 세상에 나누는 일이란다.
근데 작가가 되려면 공부도 잘해야 하고 글씨도 잘 써야 하고. 저한테는 조금 어려운 꿈일까요?
아니란다, 소미야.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다. 잘 쓰든 못 쓰든 내가 느낀 걸 꾸준히 적다 보면 그게 바로 너만의 글이 되는 거야.
저 같은 아이도 작가가 될 수 있어요?
물론이지. 내 이야기는 세상에서 단 한 권뿐인 보물이 될 거야. 기억하렴, 책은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마음을 키우는 씨앗이란다.
소미는 조심스럽게 책을 받아 들었습니다. 책을 품에 안은 아이의 얼굴에는 희망이라는 두 글자가 번져 있었습니다.
소미야, 그렇게 좋아?
일조 할아버지는 다시 낡은 자전거에 올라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보육원에는 익명의 후원이 도착했습니다. 최신 도서관 건립을 위한 거액의 지원이었죠. 그로부터 삼 년 뒤 창작 동화 공모전에서 은상을 받은 소미는 동화는 내 친구 시리즈로 도서 발간을 하여 초등학생 동화 작가가 되었습니다. 일조 할아버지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누군가는 단순한 일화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진심 어린 어른의 조언은 하나의 마음의 꿈을 키우는 씨앗이 되었고 익명의 후원은 그 씨앗이 자라날 토양이 되어 주었습니다.